안녕하세요. 세빛머리 이공학번 전통건축학과 김사랑입니다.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 학년도 건축대학 졸업작품전이 열린 곳인데요. 올해는 특별하게 온라인으로도 개최가 되었고 규모를 축소해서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건축학과 오 학년 조승현입니다. 굉장히 바쁜 와중에 끝나서 이게 전시를 끝낸 건가 싶은 느낌이 약간 아직까지도 남아 있습니다. 어려웠던 점은 이제 아무래도 대면 수업을 못 하다 보니까 이런 모형 같은 것들을 원래는 학교에서 만드는 상황, 환경이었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이제 다들 어렵, 그런 장소에 대한 어려움이 많더라고요. 그거 빼고는 네, 평소와 같았습니다. 교수님들이 노력을 해서 요번에, 어, 한 해 동안 올 초부터 준비를 하셔서 학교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서버를 구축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, 이 졸작만을 위한 그런 서버가 아니라 일 학년부터 오 학년 모든 학년의 그 작품을 저장하기 위한 창고, 이런 아카이브를 만든 거기 때문에 명지대학교 건축대학 아카이브라는 클라우드를 하나가 구축이 되어 있어서 거기에 지금까지 저희가 일 학년 때부터 해온 작품들이 저장되어 있어서 그거를 언제든지 누구든지 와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구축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네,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상당히 뭐 간소화해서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 스튜디오마다 그 교수님의 특징이 있어서 보고 나서 어떠한 샷 위주로, 그러니까 아, 이거 이 사진이 되게 마음에 든다, 이 그림 마음에 든다 로서만 이 파-, 작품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온라인 준비, 전시 준비라는 거를 태풍이라고 빗대어서 얘기를 했는데, 근데 사실 태풍이 지나가면서 문제점들이 항상 발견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발견을 하고 대비를 해서 나중에 어떤 태풍이 오더라도 그걸 잘 막아내면은 좋은 경험이었지만, 그냥 이대로 그냥 그 문제점을 내, 내비두고 해결하지 않는다면은 또다시 무너지지 않을까. 하지만 저희 명지대 건축대학 학생들은 잘 대비해서 견딜 수 있는 그런 강인한 사람들이 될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매년 하는 행사지만 에, 건축대학 어, 오 학년들의 졸업 작품전을 올해도 어, 열었습니다. 올해는 다 아시겠지만 초유의 팬데믹 사태 때문에 어, 매년 우리가 그 경복궁 메트로 미술관에서 많은 시민들이 볼 수 있는 방식으로 어, 전시회를 했었는데, 올해는 그 방법이 에, 어렵게 돼서 어, 불가피하게 온라인 전시를 중심으로 온라인 사이버 갤러리를 에, 구축했습니다. 아, 누구나 언제라도 어, 쉽게 에, 접속만 하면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사이버의 특징이기 때문에, 온라인의 특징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어, 에, 작품들을 볼 수 있는 방식으로 온라인 전시를 만드는데 매우 어, 신경을 썼습니다. 매우 노력을 했습니다. 이 교수진들이. 그리고 어, 실물 전시는 어, 비록 시민들에게 에, 개방은 못하지만 에, 간략하게 교내 전시실에 에, 간, 간이 전시 형식으로 어, 했습니다. 뭐 결국은 온라인, 오프라인 아, 병행 전시인데요. 온라인에 중점을 둔 어, 방식으로 어, 진행됐습니다. 올해는 이 오 학년 졸업 전시회는 건축대학의 가장 크고 중요한 행사입니다. 아, 뭐 아시겠지만 어, 우리 명지대학, 어, 건, 명지대학교 건축대학은 그 오 년제 건축학 교육과정 중에서도 국내에서 가장 그 풍성한 교과목과 가장 그 탄탄하고 많은 어, 전임 교수진을 비롯해서 어, 건축학 교육 인증이 증명하듯이 국내 최고의 건축학 어, 대학 교육 기관이라고 어, 자부하고 있고 자타가 인정하고 어, 있는 어, 사실입니다. 에, 우리 오 학년들의 졸업작품전을 단순히 이 교내 잔치가 아니라 어, 사회에, 우리 사회에 많은 그 타대학 교수님들이나 학생들을 비롯해서 어, 건축 설계 산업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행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행사를 항상 그 경복궁 어, 메트로 미술관에서 했던 이유도 바로 그 이유였었죠. 어쨌든 우리 저 예비 졸업생들이죠. 예비 졸업생들이자 이제 건축 설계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어, 담당할 어, 예비 건축 설계 에, 전문가들인데, 예비 건축가죠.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의 반 이상을 의존해야만 했던 어, 지난 학기에 에, 어, 쉽지 않은 과정 속에서도 어, 예년보다 오히려 더 어, 뛰어나면 뛰어났지 못하지 않은 작품들을 어, 생산해냈습니다. 아, 그 노고에 에, 다시 한번 어, 축하와 아, 또 한편으로는 교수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, 어려운 상황을 같이 해준 데 대해서 어, 이 좋은 작품을 낸 그 노력만큼이나 그리고 거둔 성과만큼이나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도 어, 좋은 성과가 있을 것임을 확신하면서 다시 한번 격려와 감사와 축하를 어, 드립니다.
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. 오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선배님들의 작품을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온라인 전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